You're so good, but not for me. Don't try to be a person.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시지가 TV 김팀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어, 민족의 대명절 추석 연휴 첫날인데요. 교대역에 나와 있습니다. 서울 교대역 이, 삼 호선이 지나, 지나다니고 법조단지가 있는 교대역, 이곳을 나온 이유는 서초로 지구단위계획이 유월 이십이일 날 어, 서초구청에서 발표가 됐죠. 여기는 규제 완화가 된 지역으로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어, 서초로 지구단위계획을 설-, 소개해드리고자 교대역으로 오늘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어, 교대역 상권은 어떻게 변하는지, 교대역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시면서 이쪽 앞으로의 변화와 변화될 모습도 예상해보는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걷고 있는 거리는 서초중앙로입니다. 서초중앙로 대로변 일반 상업지고요. 대로변 일반 상업지고 지금 요 일반 상업지에서 최근에 팔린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최근에 팔린 물건이 하나 있는데 지금 그 건물 잠깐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고 어, 그 다음에 서초로 지구단위계획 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교대역 같은 경우 서초대로죠. 서초대로인데 지구단위계획 명칭은 서초로입니다. 서초로 지구단위계획 서초구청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최근에 팔린 건물이 이제 앞에 보이는데요. 자, 지금 요 나무 뒤에 있는 건물입니다. 요 나무 뒤에 있는 일 층에는 유명한, 유명한 침구, 침대, 침대 회사가 임차인으로 들어와 있고요. 어, 위에는 거의 여기 법조단지에 맞게 법무법인들, 세무법인, 법무법인, 어, 이런 법인들이 다 임차인으로 있으면서 이천이십 년도에 준공된 신축급 건물입니다. 신축급 건물입니다. 바로 보이시는 요 건물이 되겠고요. 자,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어, 교대 대로변, 서초대로 대로변 호가가, 호가가 평당 삼억 정도 수준인데 이 건물은 평당 사억 천, 사억 천 정도에, 어, 올해 매각됐습니다. 올해 매각돼서, 어, 금액은 칠백억에 매각됐고요. 평당 사억 천칠백 정도 수준으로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이곳 라인에서 최고가를 찍은 건물이 되겠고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구 층까지 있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 년에 지어진 신축급 건물로, 어, 강남 서초에서 가장 큰 문제는 주차 문제인데 뒤편에 주차장 약 이십 대 정도의 주차 대수를 보유하고 있는 어, 괜찮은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 일대에서 가장 신축급에 빛나는 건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 건물 옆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 교대 먹자골목 상권이 이어지는 어, 지하철 이, 삼 호선 교대역과는 초역세권 거리에 있는 아주 괜찮은 건물이 되겠습니다. 코너 자리에서 가시성도 좋고 상징성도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업무 시설로 구성되어 있는 저 건물은 대지 면적 약 백육십구 평, 연면적 천이백육십육 평의 건물이 되겠고요. 최근에 매매된 건물 중에 가장 어, 아름다운 금액을 자랑하는 금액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요새 부동산 대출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 상업용 부동, 주거용 부동산은 지금 거래 절벽이고요. 상업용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거래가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대출이 상당히 어, 문제로 작용하고 있어서 부담이죠. 대출 부담의 환율 인상, 음, 그리고 원화가치 하락으로 이런 달러 강세, 이런 세계적인 이제 경제적 흐름에 맞게 삼고시대죠. 고물가, 어, 고환율, 고금리, 삼고시대, 그렇게 거래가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지금 앞으로는 조금 더 이제 좋아질 것이라는 전망을 해보면서, 자, 해보면서 지금 거래 절벽인 상황에서도 거래되는 물건은 거래가 된다는 거 여러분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바로 교대역 사거리인데요. 법원검찰청 교대역 사거리가 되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초로 지구단위계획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날 서초구청에서 발표가 났습니다. 용적률 완화에 대한 발표가 났죠. 자, 맞은편 쪽으로 보이는 일반 상업지 이면에 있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어, 옆에 규제가 하나 있었죠. 칠 층 이하라는 어, 규제가 있었는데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이하 이렇게 옆에 타이틀이 붙어있는 규제가 있었는데 이제 그게 풀렸습니다. 칠 층 이하라는 타이틀이 없어지고 그냥 단순히 이종 일반 지역, 주거지역으로 어, 완화가 됐습니다. 칠 층까지밖에 못 지었다는 얘기죠. 기존에는 지어도 최대층이 칠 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게 없어지면서 그 조항이 없어짐으로 해서 칠 층 이상의 건물만 용적률에 맞게 지을 수, 어, 지을 수 있다면 지을 수도 있다는, 어, 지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자, 그렇게 바뀌었고 지금 같은 경우 여기가 서초대로인데요. 이쪽으로 가면 경부고속도로가 나오고 강남역이 나오죠. 이쪽 서초대로 같은 경우에 양옆으로 이 높은 빼곡한 건물들 어, 몇 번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일반 상업지입니다. 대로변 일반 상업지고 이쪽 이면부, 이면부가 혜택을 많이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일반 상업지임에도 보통 서울시 조례상 일반 상업지는 팔백 퍼센트 용적률을 갖고 있는데요. 이 교대 일대는 구십구 년도에, 구십구 년도에 한번 종상향 이슈, 종상향이 되, 되었던 곳입니다. 종상향이 되어서, 어, 용적률 혜택을 많이 받았, 받았었죠. 그때 많이 받고, 이제 여기가 일반 상업지로, 이 이면부가 일반 상업지로 바뀌면서, 어, 용적률이 확 늘어났는데, 그래도 이게 혜택을 받은 용적률이기 때문에 상업지 용적률을 다 찾지 못했습니다. 보통 여기가 준주거 정도 수준의 용적률을 갖고 있는 건물들인데요. 다 사백 퍼센트 많게 지은 건물들을 오백 퍼센트 간신히 찾고 있는데, 여기가 용적률이 일반 상업지임에도 불-, 불구하고 뒤죽박죽이었던 거죠. 용적률이. 지금 그거를 통일화를 시켰습니다. 일반부, 아, 일반 상업지, 대로변, 이면부 해서 통일화를 시켜서, 어, 삼, 허용, 기준 용적률 삼백 퍼센트에서 허용 용적률 육백삼십 퍼센트까지 상향을 시켜서 통일화를 획일화를 시켰습니다. 그럼 뒤쪽에 지어진 건물들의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기존에 사백 퍼센트에서 그냥 간신히 오백 퍼센트 될까 말까 한 용적률을 갖고 있던 건물들이 육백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용적률만큼 건물을 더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뒤쪽 건물들이 상당히 메리트가 생긴 거죠. 게다가 일반 상업지고 교대역 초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서초대로가 연결되어 있는 강남역과 이제 강남역을 중심으로 또 특별계획지구, 어, 특별계획지구들이 많이 펼쳐져 있죠. 삼성전자부터 롯데칠성, 라이온미신, 코오롱부지, 진흥아파트 부지, 뭐 이렇게 특별계획구들이, 구역들이 많이 펼쳐져 있는 곳과 맞물려 있고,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실현이 된다면 상당히 이곳은 미래가치가 대단한 곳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로변 일반 상업지 평당가는 약 삼억 정도 수준의 호가를 나왔었는데요. 이면부는 지금 일억 오천 정도 수준으로, 어, 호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또 가격은 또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미래 가치를 보고 지금은 서울에서 수익률을 보고 건물을 살 수 있는 건물이 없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대출 이자가 보통 오 퍼센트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수익률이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되는 건물이, 건물을 사셔야 되는데, 서울 같은 경우 강남 서초도 이 퍼센트대 수익률도 되게 준수한 편으로 지금은 평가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 건물을 사서 지을 때는 또 이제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구단위 계획은 어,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을 나와하면서 이제 규제사항이 들어가죠. 규제사항이 들어가는데 이쪽 같은 경우도 일반 상업지에도 건물을 지을 때 주택이 껴 있으면은 용적률을 다 못 찾습니다. 주택이 껴 있으면은 용적률 육백삼십 퍼센트의 반, 삼백십오 퍼센트, 삼백십오 퍼센트 용적률밖에 못 짓고요. 임대주택이 껴 있으면 그거보다 조금 높은 사백십칠 퍼센트 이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요. 어, 주택을 빼고 근생을 지으면 육백삼십 퍼센트까지 지는데 왜 주택을 낍니까? 일반 상업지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곳에도 지구단위 계획이 있는 곳에는 여러분들 건물을 매매하실 때 꼭 지구단위 계획을 체크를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어, 내가 최대한의 이득을 꼭 볼, 볼 수 있는, 어, 그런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역시 곰시지가 티비를 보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어, 그냥 사서 그냥 짓고, 어, 지으려고 하니까 안 된대, 규제가 있대, 이런 것보다 곰시지가 티비를 통해서 먼저 알아보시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면은, 어, 여러분의 수익도 더 높아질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추석 연휴 첫날인 만큼, 어, 고향에도 가시고 가족들과 같이, 어, 즐거움을 보내실 건데 언제나 항상, 어, 건강 유념하시고 교통사고 일어나지 않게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 즐거운 추석 보내시면서 곰시지가 티비 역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또 알찬 정보가 또 있으면 또 곧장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곰시지가 티비 오늘 간단하게 서초로 지구단위계획 말씀드렸고요. 어, 자료 화면에서 많이 참조하실, 어, 참조하실 만한 자료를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지구단위계획 꼭 체크를 하시길 바라고, 지구단위계획은 규제사항이다. 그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용적률과 이제 건축물 높이, 그리고 공동개발, 단독개발, 권장용도, 불허용도 체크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지구단위계획이 있는 곳은, 어, 관할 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꼭 체크를 해보시고 건물을, 어, 사고 파시는데 손해가 입지 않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곰시지가 티비 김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Can't see we're different, but it's no secret. Every time I see you, I wanna say, I don't want to love you, don't want to fight, I don't want to talk all night. Please.
Please forget my number. I wish I were louder. I'm not love. Ooh, you're so good. Every day.